안녕하세요, 쿠로아리입니다. 얼마 전 2.6 패치를 통해서 냉기 숙련 스킬이 너프가 되었죠. 그래서 냉기 면역 몬스터를 잡기 어려워져서 이를 극복한 하이엔드 세팅 블리오브 소서를 리뷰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저는 개인적으로 추가 세팅도 진행을 했고요. 세팅을 좀 더 보완을 해가지고 만족스러운 사냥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영상을 보신 많은 분들이 세팅 비용에 대한 부담을 말씀해 주셨고요. 대안으로 최대 마이너스 60%의 냉각이 가능한 루너드 파멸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기존에 사용하던 unique Dimensional Shard에 엄청난 냉기 데미지 증가와 페케, 그리고 넉넉한 저항력 등을 포기하기가 어려워서 파멸 세팅을 생각하진 않았는데요. 하이엔드 세팅은 많은 분들이 하기 어려운 점, 그리고 데미지는 낮아지겠지만 1인방에서는 몬스터의 체력이 높지 않으니까 파멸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준비해본 오늘의 컨텐츠, 쿠로아리가 세팅한 하이엔드 세팅에서의 무기 샤드, 그리고 일반적으로 구할 수 있는 세팅에서의 무기 파멸, 즉 샤드 대 파멸의 대결입니다. 두 가지의 경우 세팅은 완전 다릅니다. 하이엔드 세팅과 일반 세팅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각각의 아이템 세팅을 간단히 살펴보고 사냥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하이엔드 세팅 샤드입니다. 투구는 밤날개의 너울, 무기는 Dimensional Shard, 갑옷은 블리싱 교복, 이렇게 세 가지 아이템에는 각각 unique 냉기 jewel을 넣었습니다. 목걸이는 3냉기 100피, 극댐을 내는 매직 목걸이입니다. 방패는 피마나 회복이 좋은 모넉 불사조, 장갑은 unique 맹독 소나기 장갑입니다. 특이하죠? 세팅에서 아무 장갑이나 써도 되는데 저는 5% 최대 포레와 30% 포레가 붙어있는 맹독 소나기를 써봤습니다. 벨트는 플러스 2 눈보라와 플러스 2 냉기 갑옷이 붙어있는 눈싸움 벨트, 링은 양쪽 모두 조던링이며 신발은 콜레, 라레, 포레가 각각 꾹꾹 눌러 담겨있는 레어 부츠를 착용합니다. 그 외 냉기 파괴참과 냉기 스킬 라이프 참, 그리고 생명력 저항력 참과 생명력 마나참을 넣어주었습니다. 세팅에서 저항력 수치가 엄청나죠? 화염 저항 같은 경우는 용병의 꺼져가는 불길 오라로 필드에서는 85%까지 올라갑니다. 이러한 저항력 수치와 불사조의 속저 오라와 함께 엄청난 안정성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데미지도 강력한데요. 눈보라의 데미지는 15,575에서 16,106, 그리고 얼음보주의 데미지는 1438에서 1500이 나옵니다. 일반 몬스터에게는 높은 냉각으로 인해 상시 2배의 데미지가 들어가므로 눈보라는 31,150에서 32,212, 그리고 얼음보주는 2876에서 3000의 냉기 데미지입니다. 이번에는 냉기 면역 몬스터입니다. 아이템에서 마이너스 15%의 냉각, 냉기 숙련에서 마이너스 135%의 냉각, 페널티 20%만 적용 시 마이너스 27%의 냉각입니다.
그리고 용병 무기 무한의 선고오라에서 마이너스 85%의 냉각, 페널티 20% 적용 시 마이너스 17%의 냉각입니다. 합산해보면 마이너스 59%의 냉각인데요. 면역 몬스터의 95%의 냉기 저항에서 냉각을 대입해보면 면역 몬스터는 36%의 냉기 저항을 갖게 됩니다. 그럼 눈보라의 데미지는 9964에서 1304의 냉기 데미지, 얼음 보주는 915에서 960의 냉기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일반적인 세팅 파멸입니다. 투구는 밤날개 너울, 갑옷은 분리신교복, 이렇게 두가지 아이템에는 각각 유니크 냉기 jewel을 넣었습니다. 무기는 마이너스 60% 냉각이 있는 최상급 파멸. 일반적인 세팅이지만 파멸은 좋은 걸 넣어봤습니다. 목걸이는 마라 amulet. 목걸이도 역시 3냉기 100피 목걸이도 가능하지만 일반적인 세팅이기 때문에 마라 목걸이로 넣어봤습니다. 당연히 데미지 차이가 나겠지만 구하기 어려운 아이템을 제외하는 일반 세팅임을 다시 알려드립니다. 방패는 모노크 영혼입니다. 장갑은 적 처치 시 플러스 10 생명력이 붙어있는 뱀팡 장갑. 그의 링은 모두 조던링이고요. 벨트는 눈싸움 벨트, 저항력 부츠와 냉기 파괴참, 그리고 냉기기술 라이프 참과 생명력 마나참을 넣어주었습니다. 용병 세팅은 투구 꺼져가는 불길, 갑옷 명예의 굴레, 무기는 통찰입니다. 이번에는 데미지를 볼까요? 눈보라의 데미지는 12,460에서 12,885, 얼음보주의 데미지는 1150에서 1200이 나옵니다. 일반 몬스터에게는 높은 냉각으로 인해 늘 2배의 데미지가 들어가므로 눈보라의 데미지는 24,920에서 25,770의 냉기 데미지, 얼음보주의 데미지는 2300에서 2400의 냉기 데미지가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정말 궁금한 냉기 면역 몬스터의 경우입니다. 아이템에서 마이너스 70%의 냉각, 그리고 냉기 숙련에서 마이너스 135%의 냉각, 페널티 20% 적용 시 마이너스 27%의 냉각입니다. 합산해보면 마이너스 97%의 냉각이 나오는데요. 면역 몬스터의 95% 냉기 저항에서 냉각을 대입해보면 면역 몬스터는 마이너스 2%의 냉기 저항을 갖게 됩니다. 그럼 눈보라의 데미지는 12,709에서 13,137, 얼음보주의 데미지는 1173에서 1224의 냉기 데미지가 나옵니다. 샤드 세팅과 비교해보면 확실히 냉기 몬스터는 파멸이 더 좋은 수치가 나오는데요. 과연 이 수치대로 사냥은 어떨지 바로 한번 go go 해보겠습니다. 1인방 액트4 혼돈의 성역으로 도착했습니다. 사냥터를 비교를 해볼 건데요. 1인방 혼돈의 성역과 1인방 세계석 성체 2층 바알까지 한번 잡아보고요. 그리고 8인방도 조금이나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돌아볼게요.
마나가 필요해. 마나가 부족해. 마나가 부족해.
네, 이렇게 샤드와 파멸 두 가지를 비교를 해봤습니다. 일반 몬스터 같은 경우는 데미지가 높은 샤드가 월등히 빠른 속도를 보여줄 거라 예상했지만 파멸의 경우에도 어차피 높은 데미지로 인해서 같이 잘 잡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냉기 면역 몬스터의 경우는 파멸이 압도적인 속도로 더욱 빨리 잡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것은 1인방에서는 거의 흡사했지만 다인방으로 갈수록 파멸이 압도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이로써 냉기소서의 무기는 파멸이 굉장히 유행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1인방과 다인방 어떤 거를 선택하냐에 따라서 무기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내 세팅에 따라 선택이 또 바뀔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